방구대장 외계인 뿌. 삼 화 못된 장박사와 한심한 조수 먹뚱이. 초록이네에서 살게 된 뿌가 초콜릿을 맛있게 먹고 있네요. 뿌는 초콜릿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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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그런데 초록이는 초콜릿을 계속해서 먹고 있는 뿌를 보며 걱정스러워하고 있어요. 뿌, 초콜릿이 아무리 맛있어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밥도 먹고 채소도 먹고 골고루 먹어야지. 알고 있지?
알았어, 알았어. 초록이는 잔소리쟁이. 뿌 엄마 같아.
뭐야? 너네 엄마도 잔소리쟁이니? 우리 엄마도 잔소리쟁인데.
그래?
아하하하하하.
<laughs> 그럼 너네 아빠는?
우리 아빠? 우리 아빠는 너처럼 방구쟁이지.
<laughs> 나도 방구쟁이.
아하하하하.
<laughs>
아하하하하. 뿌, 그래도 초콜릿 너무 많이 먹지는 마. 나랑 약속하는 거다. 약속.
흥, 약속. 이거까지만 먹고 우리 행성엔 이런 거 없거든. 아, 초콜릿이 있는 지구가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초록이네 옆집엔 못된 과학자인 장 박사와 그의 조수 먹뚱이가 살고 있었어요. 먹뚱이는 먹는 걸 밝히고 뚱뚱하다는 뜻에서 장 박사가 지어준 별명이랍니다. 한편 장 박사는 머리는 굉장히 좋지만 나쁜 사람이었어요. 이런 장 박사의 목표는 어처구니 없게도 전 세계를 자신의 손아귀에 넣는 것이었죠. 먹뚱이가 오늘도 아침부터 장 박사에게 혼나고 있어요.
너 이 녀석 먹뚱아, 그만 좀 먹어, 그만 좀. 아이 참, 박사님 너무하세요. 배고파서 그래요. 배고파서. 그리고 이 초콜릿 너무 맛있단 말이에요. 호호호호. 먹뚱이 이놈, 꼭꼭 숨겨놓은 초콜릿을 어떻게 찾아낸 거야? 제가 딴 건 몰라도 먹는 거 냄새는 잘 맡거든요. 아, 난 초콜릿이 너무 좋아요. 너무 정말 좋아요. 흥, 누가 보면 먹뚱이 네가 초콜릿만 맛있어 하는 줄 알겠다. 넌 다 맛있어 하잖아, 다. 그리고 너 아침 먹은 지 지금 삼십 분도 안 됐는데 뭘 자꾸 먹어대는 거야? 네? 삼십 분이나 됐어요? 난 십 분 정도 된 줄 알았는데 삼십 분이나요? 어쩐지 배고프다 했죠. 호호호호.
아이고, 먹뚱이 넌 정말 못 말리겠구나. 네 녀석이 이렇게 먹어대니까 매일매일 잘 때마다 방구를 끼는 거 아니냐. 네가 방귀를 뀌는 통에 잠을 한숨도 못 잤단 말이다.
예? 박사님, 저 어젯밤엔 방구 안 꼈는데요.
이 녀석이 이제 거짓말까지 하네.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거짓말이라는 거 알아 몰라. 나처럼 거짓말 안 하고 정직하게 살란 말이야.
박사님, 저 거짓말 안 했어요. 그리고 거짓말은 박사님이 제일 잘 아시는 거잖아요.
아니 뭐야, 내가 언제 거짓말을 했다고 그래.
박사님이 하셨던 수많은 거짓말 중에 제가 제일 상처받은 거짓말이 뭔지 아세요? 박사님하고 일하게 되면 밥은 원 없이 먹여주신다고 하셨잖아요. 두 시간에 한 번씩 밥 주고 간식 주고 야식 주겠다고 하셨잖아요.
에이, 네 녀석이 그걸 기억하고 있다니. 그리고 네가 이 정도까지 먹을 줄은 몰랐지. 하여간 밤에 잘 때 방구 좀 끼지 말란 말이다.
억울해요, 박사님. 어젯밤엔 진짜로 방구 안 꼈다니까요. 왜냐하면 어제는 이 집에 먹을 게 없었잖아요. 먹은 게 없다 보니까 방구가 안 나오더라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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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어, 그래서 오늘은 먹을 걸 시켰으니 곧 있으면 택배가 올 거야. 그러니 열심히 일하란 말이다, 먹뚱이 이놈아.
정말요? 먹을 걸 시켰다고요? <laughs> 박사님 충성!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아, 그런데 박사님, 제가 어젯밤에 하도 배가 고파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물을 먹으면서 배를 채우고 있었는데요. 갑자기 하늘에서 옆집 옥상을 향해 엄청나게 환한 빛이 빠르게 내려오는 거예요. 뭔가가 옆집 옥상으로 추락하는 것 같았는데요. 갑자기 그 환했던 빛이 순식간에 없어지는 거예요. 그러더니 평소에 제가 끼던 방구 냄새보다도 훨씬 더 지독한 방구 냄새가 풍겨오기 시작하더라고요.
뭐야? 옆집 옥상에서 그런 일이 있었으면 날 깨웠어야지.
박사님 한숨도 못 주무셨다면서요. 어젯밤 일 모르셨어요? 코까지 골면서 잘도 주무셨으니까 모르셨겠죠. 그래도 방구 냄새는 맡으셨나 보네요. 나보고 방구를 꼈다고 하는 거 보니까요. 하긴 워낙 지독했으니까요.
안 되겠다. 씨씨티비를 확인해 봐야겠어.
장 박사는 집 밖을 살펴볼 수 있게 설치해놓은 씨씨티비 영상을 컴퓨터를 통해 확인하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영상을 보던 장 박사의 눈이 휘둥그레지기 시작했어요.
아니, 저게 뭔 일이야? 너무나 환해서 제대로 확인은 안 되지만 분명히 뭔가가 추락하다가 갑자기 멈추잖아. 어떻게 저럴 수 있지? 과학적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야. 에? 아니, 저 녀석은 또 누구야?
아, 쟤는요, 저 집에 살고 있는 초록이라고 호기심 많고 아주 아주 착한 아이예요.
음, 네가 그런 걸 어떻게 다 알고 있는 거지?
박사님이 안 계실 때 초록이가 집에서 만두를 빚었다며 갖고 왔었거든요. 그 만두 제가 혼자 다 먹었지롱.
에, 뭐? 지롱? 다 먹었지롱? 이 녀석 말 짧게 끝나는구나. 너희 너 지금 나랑 장난하겠다는 거야 뭐야?
아, 지금도 맛있던 그 만두를 생각하니 어, 침이 고여요. 박사님, 말 나온 김에 만두 사주세요. 만두, 왕만두.
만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만두 소리 그만둬.
아이, 썰렁해요, 박사님.
아니, 그런데 초록이가 뭔가를 데리고 가잖아. 갑자기 또 어두워져서 잘 보이지는 않지만 저게 뭐야? 강아지야? 무슨 동물이야? 저 쬐끄만 게 뭐냔 말이야.
잘 모르겠지만 분명히 먹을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저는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걸 본능적으로 알거든요.
너 이 녀석, 네 머릿속에 온통 먹을 생각뿐이로구나. 안 되겠어. 초록이네를 감시해봐야겠어.
초록이네를요? 왜요?
왜냐고? 깊은 뜻이 있지. <laughs> 먹뚱아, 당장 망원경을 가져와라. 서랍 속에 있다. 어서.
여기 있습니다, 박사님.
그래, 좋아. 아, 이게 뭐야? 너 이 녀석 망원경을 줘야지 왜 추러스를 주는 거야?
아, 죄송해요, 박사님. 망원경을 꺼낸다는 게 그만 추러스가 망원경처럼 길다 보니.
너 자꾸 정신줄 놓을래?
죄송해요, 박사님. 아니, 그런데 서랍 속에 왜 추러스가 있는 거예요? 혹시 박사님, 추러스를 혼자서만 먹으려고 서랍 속에 숨겨놓은 거예요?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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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지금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니지 않아. 어서 초록이네를 감시해야 될 거냐.
장 박사가 서둘러 망원경을 이용해서 초록이네 창문을 살펴보고 있었어요. 아니, 그런데 초록이네 방을 염탐하던 장 박사는 때마침 초콜릿이 공중에서 떠다니는 것을 보고 말았어요. 어느 정도 회복이 된 뿌는 초능력도 조금 생겨나자 초록이 책상 위에 있던 초콜릿을 직접 가져다 먹는 게 귀찮은 나머지 자신의 초능력을 아주 조금 사용해서 초콜릿을 휙 날아오게 했던 거죠.
음, 봤어. 분명히 봤어. 저건 과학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해. 음, 옥상에서 있었던 일도 그렇고 혹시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외계인이 초록이네로 온 거 아닐까? 초능력, 초능력이라. 그렇다면 그 초능력을 이용해서 이 지구를 내 손아귀에 넣을 수 있겠군. <laughs>
아, 박사님 물 드세요. 박사님 다 좋은데 호흡이 딸리는 게 탈이에요.
그래 그래 고맙다 먹뚱아. 잘 마실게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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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런데 물을 마시던 장 박사가 깜짝 놀랐어요.
아, 뜨거워. 먹뚱이 너 이놈 뜨거운 물을 주면 어떡하냔 말이야.
급하게 마시면 체하실까봐.
너 혹시 날 골탕 먹이려고 일부러 이런 거 아니야?
골탕이요? 골탕을 먹인다고요? 골탕은 설렁탕, 갈비탕보다 맛있는 거예요, 박사님.
아이, 한심한 놈. 이런 놈이 날 골탕 먹일 리가 없지. 하여간 초능력을 가진 외계인아, 너의 비밀을 알아내겠다. 기다려라. 나 장 박사님이 가신다. 네 정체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넌 내 것이다. 이제 지구는 나의 것이다. 너의 초능력을 이용해 나 장 박사님께서 지구를 정복할 것이다. <laughs>
물 마시세요.
그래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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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워. 너 뜨거운 물 주면 어떡해?
아, 좀 전에 그 물이니까 당연히 뜨겁죠, 박사님. 왜요? 또 골탕 사주시려고. 아, 좀 전에 그 물이니까 당연히 뜨겁죠, 박사님. 왜요? 또 골탕 사주시려고요?
아이, 내가 말을 말아야지. 아이, 신경질나. 하여간 지구는 이제 내 것이다. <laughs>
이를 어쩌면 좋아요. 못된 장 박사가 뿌를 이용해서 지구를 정복하려고 해요. 이제 뿌는 어떻게 될까요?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그럼 안녕.